아이고, 아이고. 조여있나 보다. 나와야지. 운동 갔, 운동 갔다 올게. 아이고, 아이고.
쪘어.
더 달면 맛있어. 별로 마음에 안 드네. 통, 뭐,
이거 통밀빵. 뭐라고 하는 거야, 밖에서?
몰라도.
나는 아이스. 뭔가 가까이 더 일로 와.
맛있으면 찍어 먹으면 맛있어. 이거 내가 원하는 맛이야. 이태리 맛으로 바뀌었어. 숙성이 되니까.
희한하네.
왜냐면 산미가 날아가고, 응? 달콤한 맛 나. 어, 저기 코팅을 해줘.
얘 통밀이야?
음, 저기 엄청 삼, 음,
얘는 산밀? 나 만져볼래, 나도.
음. 탄력이 좀 아직 느껴져?
오. 어, 얘가 더 이렇게, 어, 그러네.
음, 좀 더, 더 부드럽지? 음, 얘 많이 올라왔어. 얘는 좀 거치니까 그래, 자체가.
얘는 아직 덜, 덜 된 거야?
자체가 거칠다.
아니면 통밀이어서?
통밀이라고. 어. 얘처럼 듣다고.
아,
발 발효죠. 그래서 엄마는 어떨 때는 오십 퍼센트 넣고 어떨 때는 백 퍼센트
나 이거 잘 안 잘려. 통통해라. 내가 쌀게.
그거를 안쪽에다.
안쪽에 넣으라고?
그러면, 어.
하는 걸 찍어 놓을 걸. 결과물만 찍.
음, 자, 이것도 이쁘잖아. 이게 너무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좀 더 길게, 어.
아, 어. 오, 가볍다.
이게 기가 좋아요.
밀가루를 너무 많이 묻혔어. 먹어보자.
벌써?
좀 이따가.
언제 빼죠? 오, 하늘 엄청 멋있어.
이 나무하고 같이 이렇게 찍어. 걸쳐서 찍어봐봐. 이 나무 이쁘네. 항을 쓸 수도. 오, 여기, 여기 이쁘다. 눈, 눈, 눈부셔. 어우, 세상에. 지나갔어. 어, 그 위에 거 지금 가지고.
무슨 오늘 명절인가요? <laughs> 정체가 뭔가 했더니 감자전이었어. 물을 얼마나 해야 되지? 일단 섞어봐. 적당한 농도가 된 것 같군. 잘 먹겠습니다. 어, 탔어.
허리, 허리로 드는 거야, 허리로. 허리가 언니 전혀 움직, 이게 뭐 아무런. 이거 끌어내면 어깨 다 나가.
왜 불이 점점 작아지지? 우리 거는 <laughs> 자꾸 꺼져. 어, 불 붙었나 보다, 저 안쪽에서.
모르는 척하고 있어, 저거. 들어오지 말라니까 왜 들어와?
내일은 추우니까.
어.
야, 칼이 나가. 공기가 다 빠져야 되는데 안 빠졌지?
응. 이거 저번보다 안 좁혀 있어.
기포를 좀 더 빼줘야 돼.
어,
기포가 꼭 발효가 덜 된 것처럼 내상이.
어. 그러게.
그러니까
어, 어.
이게 네 그래.
보이잖아.
손만 왕방울 나온다고.
어,
어허, 이러면 안 됩니다.
무슨 와인 따개냐고.
어, 이건 와인이지 과즙인데.
짜잔.
들어가냐? 소, 소리까지 들어가냐?
음, 풀려. 세진 않아.
음, 이거는 더 나는 것 같아.
무엇을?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돼요? 피구알.
껍데기 얇게 넣어서.
근데 저건 숙, 하루 냉장고에 숙성한 게 더 맛있어.
음. 일 차 발효를 하래. 이 차 말고.
음,
그 향 성분이 캐로티노이드야, 그게.
음,
향을 나타내는데 그게 믹싱을 많이 하면 사라져버려. 색도 변하고. 누렁색에서 흰색으로.
음, 음.
그 믹싱을 많이 하면 그래서 폴딩을 하는 거야. 그 향을 살리기 위해서. 고유의 밀향을 살리기 위해서.
아이고, 아이고.
나 마스크 껴가지고 안 나와.
아, 어, 뭐야, 이거?
오, 오, 뭐야.
여기 뭐야?
완전 다른 세상이잖아.
<laughs> 진짜.
<laughs> 아, 축축해서. 바닥.
아, 여기 추노 여기 싸울 때 막 여기서 찍었나 보다.
어, 막. <laughs>
<laughs> 둘이 막 싸울 때.
오, 와, 이쁘다.
검 싸울 때 막 여기서 찍었나 보다.
근데 얘 왜 이렇게 내 말이.
뿌옇게 나와?
나 카메라가 더러워서 그런가? <laughs> 짝대기 두 개에서
아, 진짜. 이렇게 올라와서 대나무 두 개로 죽마였나?
어. 죽마고.
아니.
<laughs> 그게 뭐야?
타는 거 몰라? 이렇게 대나무 두 개 공 양손에 잡고 그 위에 올라가서 걷는 거.
어. 그게 뭐지? 줄타기?
컵값스.
<laughs> 아빠한테 물어봐. 그게 뭔데?
죽마, 죽마 타, 죽마 타기 몰라?
아빠 죽마타기가 뭔지 알아?
죽마.
죽마타기?
뭐?
죽마.
죽마.
대나무를
대나무 말타기.
대나무 이렇게 두 개 잡고 이렇게 위에 올라가서 이렇게 타는 거 알지?
그게 있어?
왜 나만 알아?
그런 게 있어?
몰라, 나는 그런 거는 못.
<laughs>
엄마 왜 안 와? 엄마!
엄마 어디 감? 대나무 숲과 함께 <laughs> 사라지다.
빨리 와! <laughs> 보이지도 않아. 빨리 오라고!
저거 엄마야?
응.
<laughs> 그러네, 움직이네.
<laughs>
엄마는 찍느라 바빠.
어, 이쁘다.
나는 안경 쓰고 한번 봐볼까?
무슨 넓은 공터도 나오네?
근데 이렇게 넓은 대나무 숲은 처음 본다.
여기 진짜 크다. 뭐야, 우물 있어.
어.
뭔가 길이
아니, 벤치가 다 초록색이 됐잖아.
<laughs> 있기 때문에. <laughs> 있기 때문에 벤치가 진짜 다 초록색 됐어.
저거. <laughs> 현수막 봐. 다, 다 이렇게 꼈어.
어디로 갈 거야?
들어와서 어차피 이렇게 돌아서 만나네.
아, 웅덩이가 있어.
여기가 뚫려 있으니까 비가 고여 있나 봐.
소리 봐. 바람 불면
뭐?
하나 이렇게 쭉 가로질러져 있어.
그런 게 많지.
어, 어디?
또 님이 지금 찍고 있잖아요.
<laughs> 어, 얘? 아.
어우, 추워. 오늘 왜 이렇게 추운 거야? 양순이 치킨?
<laughs> 외면. 카메라를 외면하는.
손 다소곳이 모으고 있는 거 봐.
그니까 졸린가 보다.
아, 졸고 있어.
아, 귀여워. 진짜 몇 년 만에 보는 건지 모르겠어.
진짜.
와, 남아있네.
돼, 아직도. 어, 아직도 돼. 귀엽다. 짬뽕 라면.
지금 하나 이천 원.
어, 붕어빵 사 먹을까? 콜팝도 있어?
와,
팥빙수도 있네. 슬러시랑.
와 문구점 진짜 옛날에 먹어봤는데.
문구점.
음.
이마트 가서 한옥으로 돼 있다고 찍었냐?
<laughs> 쟁반 노래방.
이마트를 왜 찍어?
언니 저 이 층에 쟁반 노래방 봐봐. 저 운영하는 거야?
명태나라. 노래방 갈까? 어머.
오.
야.
어, 이게 큰언니 좋아하는 거 있는 거 아니야?
뼈머리등 있네.
진짜.
네, 익산에서 산.
아니 일단 밥 조금만
흑돼지가 아니고 꺼먹돼지야?
응.
조금만
어.
흑돼지랑 검은돼지 똑같아.
오겹살이던데?
오겹이라고 써있냐?
어.
오겹은 모르겠어. 왜? 맥주를 여기다.
하이볼 드릴까요?
야, 저런 건 우리도 찍겠다.
엄마 밥 먹으려면 기분이
나 좀 떠?
아예 원래 애초에 자르는 거라고.
원래 이렇게 따르는 거래.
음, 색깔 진짜 이쁘게 나온다. 다 넣네. <laughs> 한 입에 들어가? 쌈장 넣어야 돼, 쌈장.
그래, 넣을 거야.
음, 맛있겠다. 아니, 깜 <laughs> 너무 커.
더 드려요? 뭐 드려요? 알았어.
장에 방금 모자르죠.
아니, 아니 밥을 조금 먹고 또 자주 떠먹으면 되죠.
오, 맛있겠다.
음.
고기 올리고
먹고서 한번 뿌려줘.
음.
김치를 넣어가지고.
음, 맛있어. 김치만 먹어도 맛있는데?
마늘 하나 딱 올리면 끝인데 마늘이 없어. 고추나 이런 거.
도라지 먹으면 되지, 도라지.
아이씨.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어? 어? 미호야, 뭐해? 뭐. 얘 뭐해?
그냥 기분이 좋은가 봐. 음.
또 만져줬냐?
음.
<laughs>
<laughs> 엄청 길게.
똥구녕 봐. 그릇이 너무 작네.
응. 야, 여기, 여기, 여기 넓은 데 있는데 왜? 깨를 뿌릴 거야.
버섯도 올려줘야지. 그냥 막 올려. 여기다 각자 양념을 해서 맛있을 것 같아. 참기름 양념장에 넣었는데?
그러니까 또 넣어. 먹어보자. 가스.
비빕시다.
원래? 응, 이런 것도 맛있네.
계란을 올려서.
먼저 먹을 거야. 아, 뭐야.
오, 날씨 진짜 좋다 오늘. 야, 너 누가 올라오래? 누가 올라오래, 미호. 오, 오지 마. 왜 이래? 왜 누웠어 갑자기? 응. 어? 너 여기 있으면 안 돼. 내려가. 내려가야 된다니까. 넌 누구야? 너 왜 올랐어? 얘 왜 저래, 쟤네? 넌 왜 왔어? 밤이? <laughs> 누가 올라오래?
어제 엊그제 비 왔다고 다 말렸었는데. 저기 있어. 물고기 있어. 어디? 어, 저기 튀어 올라갔는데 못 봤어? 어, 물고기 있네.
아, 여기 물이,
그러니까 이게 죽었니? 백로. 어, 백로야?
물이 너무 없어.
얘네 봐. 여기 엄청 있더라고. 잡아먹는다고. 음. 우리 이거, 야, 이거 많은 거야.
물이 너무 없어.
아니, 그냥 주고. 어, 여기.
지금 하루살이 있어, 지금도?
음.
좀 따뜻해져서 있나 보네.
많진 않은데 조금 있어.
저기 나무 두 그루가 너무 귀엽다.
뭐가 귀엽다는 거지?
<laughs> 저기 나무 두
아, 저기. 저런 데가 밭 한가운데 나무가 똥. 왜?
너무 귀여운데?
아니, 귀엽잖아. 이렇게 이쁘고 특이하고 좀.
아, 딱
어. 아, 이게 물고기가 이렇게 펴서 저가 조금 물이 없거든.
<laughs>
이거 이때가 이거 완전히 이제는 색강이 됐다, 색강.
어, 너무 없어, 물이.
어. 너무 없어, 너무. 여기 이제. 응?
취했어?
어, 무릎 지금 수평 구워갖고 아빠가 쓰다듬어 주니까.
아니, 창문을 그 열고 찍어야지.
대화! 아니야! 제가 아니마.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